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듣는 분들은 기초 사업 설명도 어려울지 모릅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사의 법인명은 메타에프그룹입니다.
메타프 그룹, 메테프 그룹.
인류의 꿈을 메타버스 안에서 실현한다는 기업 이념 아래 강한철 회장님께서 2021년 베트남에 설립하셨습니다.
회장님 프로필을 간단히 소개드립니다.
회장님은 서울경찰청에서 16년간 재직하셨으며 야후코리아 법무팀장을 역임하시면서 게임 산업에 입문하셨습니다. 야후코리아가 철수한 뒤 직접 메가드림즈라는 게임 회사를 설립하여 14년간 경영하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 연간 1,000억 원이 넘는 순수익, 14년간 약 2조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셨습니다. 이후 JM마이닝이라는 코인 채굴기 제조 및 유통사업까지 확장하시며 큰 성공을 거두셨습니다. 그 후 베트남으로 진출해 VCC 코인 거래소를 설립하셨지만 정부 인가 문제로 싱가포르 재단으로 이전해 운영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베트남의 엑시 인피니티가 세계적인 P2E 게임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시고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셨습니다. 그 결과 두 번째 게임 회사인 메타패스티스트를 설립하셨습니다. 회장님의 1차 목표는 전 세계 1등 게임 회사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셨습니다. 2024년 1월 21일 세계 최초로 블록체인 게임 회사가 직접 보유한 글로벌 코인 거래소 메타패스티스트 익스체인지를 설립하셨습니다. 글로벌 거래소는 세계 1등 게임 회사를 향한 도약의 한 걸음이었습니다. 강한철 회장님께서는 현재 베트남 정부 조직의 제4차 산업전문위원 9명 중 유일한 외국인이십니다. 또한 홍콩의 아시아 블록체인 협회 부회장님이자 현재 메타에프그룹 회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이제 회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메타에프그룹 산하의 메타에스그룹 법인과 메타CS 글로벌 베트남 법인이 있습니다. 필리핀에는 메타에프그룹 필리핀, 메타패스트 테크놀로지, 메타글로벌 마케팅, 그리고 메타에이스 법인이 있습니다. 미국에도 캘리포니아주의 메타에프그룹 글로벌 법인이 있으며 라오스에는 4월 22일 설립된 메타MCC그룹 크립토 비자카드 아시아 총판 법인이 있습니다. 또 우리 한국에는 메타아트라는 법인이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예전 메가드림즈 시절에 보유하셨던 그림 1006점을 NFT화해 바이낸스와 오픈시에 상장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합치면 메타에프그룹은 설립된 지 아직 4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10개의 독립된 글로벌 자회사를 보유한 게임회사 중 가장 많은 글로벌 자회사를 가진 기업입니다. 따라서 메타에프그룹은 전세계 어떤 게임 회사와도 겨룰 수 있는 탄탄한 토대를 갖추었고 이를 기점으로 세계 1등을 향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베트남에 있으며 법인 설립 등록 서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법인 등록과 미국 캘리포니아의 메타에프그룹 글로벌 법인도 공식 등록을 마쳤습니다. 또한 미국 플로리다주에는 메타에프그룹 전용 빌딩을 짓기 위해 토지를 구입했고 그 계약 문서까지 공개된 상태입니다.